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십칠 년식의 상가주택 물건으로 대지가 백삼십삼 평, 건물의 연면적이 이백이십칠 평의 현황으로 사이즈가 상당한 물건인데요. 이런 웅장한 상가주택이 현재 감정가 십억 구천만원, 최저가는 반값도 안되는 금액입니다. 삼십사 퍼센트 삼억 칠천만원에 오는 이월 십삼일 기일이 잡혔는데요. 실제 현 소유자분도 이천십구 년도 건물 매매가 십억 천만원에 실거래를 하신 현황으로 건물의 감가를 감안하더라도 오늘 물건 최저가 삼억대는 상당한 폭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화강석과 드라비트 마감으로 이천십칠 년식답게 깔끔한 현황이며 내부 역시 벽면 투톤 타일 마감으로 깔끔함을 유지 중인데요. 다만 옥상과 사 층 계단부의 누수의 흔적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방 내부의 누수는 아닌 것으로 보이시기에 낙찰 후 수리 보수만 잘 하시면 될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일 층은 현재 근생상가 두 개 호실에 배치가 되어 있으며 골목길이긴 하지만 지역 중심 상권과 가까운 입지인 만큼 일 인 샵이나 사무실 임대 수요는 충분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룸의 구성은 전체 일 점 오 룸 아홉 가구, 이 룸 여섯 가구의 배치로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룸 배치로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제 이천 년 초중반만 하더라도 원룸의 배치가 인기였다면 오늘 물건이 신축된 이천십칠 년 당시에는 원룸보다는 일 점 오 룸의 수요가 많이 늘어난 현황이었고 현재 시점 이천이십오 년에도 원룸보다는 일 점 오 룸 수요가 확실히 많기에 이 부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습니다. 뒤에 가서는 오늘 물건 왜 이렇게 폭락이 되었는지도 주변의 낙찰 사례로 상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할 테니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사천구백사십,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 이천십칠 년식, 토지 면적은 백삼십삼 점 팔구 평, 건물 면적은 이백이십칠 점 구팔 평이고 감정가는 십억 구천삼백팔십삼만 삼천이백 원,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은 삼억 칠천오백십팔만 오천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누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이백육십만 원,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은 평당 팔십팔만 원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평당 삼백이십구만 원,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 금액은 평당 백십일만 원 현황이네요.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물건 일 층 주차는 총 열한 대의 현황이고요. 여기 상가 전면부 쪽 팔 미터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상가 출입문은 두 개의 현황이고 상가 화장실은 외부로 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상가 모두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 층부터 사 층까지 구조는 모두 동일합니다. 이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먼저 도면상 제가 표시를 해두었는데요. 붉은색 부분은 일 점 오 룸의 사이즈로 파악을 하시면 되고요. 거실 하나, 방 하나의 구조인데 여기 주택 삼과 사 같은 경우에는 구조가 조금 더 널찍하고 그 중에서도 주택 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현관 출입문 쪽에 주방이 별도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적인 활용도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주택 이 거실 하나, 방 두 개의 투룸의 구조, 그리고 주택 오 같은 경우에도 거실 하나, 방 두 개의 투룸 배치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다음은 오늘 물건 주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여기 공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 현 소유자분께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십구 년 당시 매매가 십억 천백만 원에 실거래를 하신 이력이 있고요. 평당 칠백오십오만 원의 금액이었고 여기 오늘 물건 대각선 방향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이 물건 역시 리모델링은 안 된 물건입니다. 이천육 년식 건물인데 매매가 칠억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면에서는 오늘 물건과 큰 차이는 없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변으로 해서 리모델링 물건도 좀 있는데 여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평당 칠백오십만 원, 매매가 칠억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는데요. 대지가 구십삼 평, 연면적 백육십칠 평, 이천육 년식 사 층 건물입니다. 오늘 물건과는 연식이 십 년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이 물건 road view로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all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모델링이 이루어진 물건이 오늘 물건 십구 년도 실거래가 금액인 평당 칠백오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다는 점도 좀 참고로 하시고요. 오늘 물건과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오늘 물건 여기 같은 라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거의 비슷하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물건 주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천십 년 이전에 건축이 이루어진 물건들이 다수 배치가 되어 있고 그 중에서도 몇 개의 물건을 리모델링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물건 이천십칠 년식이면 전체 통틀어서도 연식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임차 수요는 꾸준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컨디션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입지를 조금 설명드리면 여기가 바로 메인 상권 라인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식점들이 상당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고요. 전체적인 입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경북 칠곡군 석적읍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고요. 여기 바로 위쪽이 구미 삼 공단의 현황인데 삼 공단과 바로 접한 주거지역입니다. 여기가 남구미대교 구미 일 공단의 현황, 그리고 좀 더 좌측으로 간다면 상모 사곡지구, 그리고 우측편에는 인동 진평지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구미지역 다가구 수요를 좀 설명을 드리면, 오늘 물건이 있는 석적 지역보다는 여기 일 공단 옆쪽 상모사곡지구 그리고 삼 공단 우측편인 인동 진평지역 쪽으로 다가구 수요가 좀 더 몰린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실제 석적 지역 같은 경우에는 상모사곡지구, 진평 인동지구보다는 좀 저렴한 방을 찾는 임차 수요가 많이 몰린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월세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오늘 물건 주변으로 해서 일 점 오 룸 구조인데요. 보증금 이백에 월 이십일만 원, 관리비 구만 원 있기 때문에 총액 삼십만 원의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는데, 이 물건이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내부 확인해 보시면 으로 여기가 거실 공간으로 파악이 되고요. 여기 안쪽 편으로 해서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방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방이 넉넉한 현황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 정도급 일 점 오 룸이 총액 삼십만 원. 현재 오늘 물건과 비슷한 현황의 투룸 이천십삼 년식 건물인데요. 보증금 오백에 월 삼십팔만 원, 관리비 구만 원 별도로 있기 때문에 약 사십칠만 원 정도의 시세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십삼 년식이다 보니 몰딩이 조금 올드하고요. 그래도 사이즈는 넉넉하게 잘 빠진 투룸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 정도급 사십칠만 원. 그럼 바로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일 층 상가 두 개 호실은 보증금 삼백에 삼십만 원, 일 점 오 룸 아홉 가구 배치가 되어 있죠. 보증금 이백만 원에 월 이십팔만 원 정도로 예상해 봤고요. 그리고 투룸 여섯 가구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사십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총 보증금은 사천이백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오백오십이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예상 입찰가는 사억 오천만 원, 취득세 기타 비용 천오백칠십오, 연 임대 수익은 육천육백이십사만 원, 신탁대출 삼억 육천만 원 팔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연대출이자는 천팔백삼십육만 원, 월이자는 백오십삼, 보증금은 사천이백만 원, 임차 세팅이 모두 완료가 된다면 회수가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실투자금은 육천삼백칠십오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삼백구십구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 연 임대 수익률은 칠십오 점 일 퍼센트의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설명드린 예상 임대 수익은 만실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의 예상 입찰가에 맞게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계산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여기에서 공실도 좀 감안을 해보겠습니다. 실제 상가 한 교실 공실이라고 빼보고요. 그리고 일 점 오 룸도 한 네 가구 정도는 공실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투룸도 두 가구 공실이 났네요. 그렇다면 월 임대 수익이 삼백삼십만 원의 현황이고, 연 임대 수익률로 계산을 해보자면 월 임대 수익은 백칠십칠만 원 정도, 연 임대 수익률은 그럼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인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월세 금액이면 이만큼 공실이 발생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조금 더 극단적으로 이렇게 공실도 감안을 해서 수익률을 설명드렸다는 점 좀 참고로 하시고요. 다음은 올 물건이 있는 석적 중리 지역의 낙찰 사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작년 구월 달에 낙찰이 이루어졌던 물건인데 이 물건은 올 리모델링이 모두 이루어져 있고요. 실제 감정가 대비 육십칠 퍼센트의 금액으로 낙찰이 이루어졌고 입찰 인원은 세 분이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 낙찰이 이루어졌는데 이 물건 역시 감정가 대비 오십칠 퍼센트의 금액, 입찰 인원은 총 네 분이었고요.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입찰 인원은 총 세 분이었습니다. 이 물건도 이천십오 년식의 현황으로 앞에서 확인하신 두 개 물건은 모두 리모델링이 이루어졌고 이 물건은 리모델링이 안 된 물건인데 사십구 퍼센트의 금액으로 낙찰이 이루어졌네요. 그리고 마지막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십일월 달 감정가 대비 사십팔 퍼센트의 금액으로 낙찰이 이루어졌고 입찰 인원은 총 네 분이었지만 미납을 하셨습니다. 낙찰자분이. 그래서 다시 진행된 재매각에서 감정가 대비 사십육 퍼센트의 금액, 입찰 인원은 두 분으로 낙찰이 이루어졌네요. 이 부분 좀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물건 앞에서 말씀드렸던 누수 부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 층 천정부, 그러니까 옥상부 계단실 바닥 쪽에서 이렇게 누수의 흔적이 확인이 되는데요. 크랙부 주변으로 누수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배관 쪽 문제보다는 옥상 쪽 방수 부분에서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아래쪽 월세 시세 한번 보시면 보증금 이백에 삼십만 원, 이십구만 원, 보증금 사백에 이십오만 원 정도로 일 점 오 룸 임차 세팅이 이루어져 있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당시 설정일 이천십칠 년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오천만 원 이하 천칠백만 원까지 보장이 되고, 여기 순위 삼 번 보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현 소유자분 매매가 십억 천백만 원 실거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십억 구천삼백만 원은 주변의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상당히 높게 잡힌 그런 감정가로 파악이 되고, 오늘 물건 실제 중개 매물로 내놓는다면 이 차 금액이었던 칠억 육천오백과 삼 차 금액인 오억 삼천오백의 중간 금액 정도는 충분히 내놓을 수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차 금액인 삼억 칠천오백만 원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앞에서 보여드렸던 낙찰 사례 물건들보다 오늘 물건 중심 상권과 좀 더 가까운 입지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오늘 물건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연식 부분에서도 이천십칠 년식 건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감안을 하셔서 오늘 물건 준비를 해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인도 업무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